네, 안녕하세요. 예, 강진 양봉원인데요. 자, 오늘은 와인에다가 우리가 와인의 효능을 잠깐 알아보고 와인에다가 제가 먹는 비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와인은 알다시피 이제 비타민 B와 칼슘, 마그네슘, 철분이 풍부해서 피부 노화 예방에 도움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프로페놀 성분이 <clears throat> 멜라닌 형성을 억제해줘 주근깨와 기미 예방, 피부 미용에도 도움 준다 그랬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혈액순환에 도움을 준다고 그래요. 혈액순환. 그래서 혈액순환이 도움이 주니까 심혈관 질환에도 굉장히 도움이 돼서 하루 한 잔을 이제 먹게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clears throat>
세 번째는 불면증 개선이죠. 불면증을 개선을 하니까
한 5만원짜리 와인이거든요. 5만원, 6만원 정도 되는 거고, 이거는 잘 알다시피 G7인 거잖아요.
잠들기 전에 가볍게 한 잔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싸면서도 굉장히 괜찮아요. 자, 와인은 여기 끝에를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보고 사는 거고요.
예, 많이 들어갈수록 고급 와인으로 치고 있습니다.
7, G7도 괜찮아요.
예, 그거 참고해 주세요.
이거는 지금 이게 몬테레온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몬테레온 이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그래서 오늘 와인을 한 잔 따라 올게요. 일단 지금 제가 주석잔이거든요. 주석 와인잔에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잔입니다. 이거 쭉 포도 이렇게 해서 있는 겁니다. 오늘 이제 일요일인데, 다 한 잔씩 하니까 나도 한 잔씩 하는데, 저는 알다시피 그냥 한 잔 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꿀을 타는 겁니다. 꿀을, 이건 좀 안 좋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자, 꿀을 이렇게 해서 꿀을 와인에 타는 겁니다. 이렇게 꿀을 와인에 타가지고 한 스푼 정도 타는 겁니다. 한 스푼 정도 타서 와인에다가 꿀을 타서 먹어봐라. 네. 그래서 와인에다가 꿀을 타서 먹으면 취하지가 않습니다. 돌로 갔어요. 돌로 가서 조금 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턴가 제가 어느 순간부턴가 꿀을 타서 먹고, 예, 수평이 안 맞아. 어떡해. 제가 어느 순간부턴가 이렇게, 예, 꿀을 타서 한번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속도 편하고, 예, 술도 빨리 깨고 좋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와인 주석잔이지만 포도를 상징으로 해서, 예, 소문나겠는데 이거 술 먹은다고? 또 기독교인들은 음주하면은, 예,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하니까 저는 이거 동영상 찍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맛도 좋으면서 이렇게 안주. 괜찮습니다. 와인을 먹을 때 와인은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는 이쪽 와인 깊이 패인 부분이 얼만큼 들어갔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렇게 패인 부분을 보셔야 되고, 이것도 많이 패였죠. 이것도 보게 되면 이렇게 패인 부분을 손을 집어넣어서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거든지 너무, 예, 많이 드시면 안 되겠죠. 많이 드시면 안 되고, 하루 한 잔의 와인은 장수의 비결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 와인의 그 효능에서는 이 와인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있어가지고 소리를 잘 듣게 해준대요. 청력 기능 강화를 해준대요. 예, 뭐 이런 성분들이 있으니까 우리도 이렇게 봐서 하고, 이제 다섯 번째는 어차피 이런 성분들이 있어가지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면 이제 이 성인병, 우리가 당뇨라든지 퇴행성 신경질환이라든지 지방간, 염증성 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도움을 준다라고 많은 분들이 와인을 연구하면서 애찬을 합니다.
그렇지만 너무 많은 와인의 섭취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와인을 섭취하면서 이 효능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